안녕하세요. 솔직한 의사 생활 성형외과 전문의 진세훈입니다.
원장님, 사람마다 주름의 모양이나 깊이가 다르잖아요.
네.
근데 주름이 비대칭처럼 한쪽만 깊은 사람도 많던데 그거 왜 그런 거예요?
얼굴 자체가 양쪽이 똑같은 사람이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. 말하거나 음식 먹거나 표정 짓거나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양쪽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웃을 때 자기 자신은 입꼬리가 양쪽이 똑같이 올라간다고 항상 생각을 하지만 달라요. 엄밀히 따지면 양쪽이 똑같지 않고 다른데 표가 좀 적게 난다, 이게 정상적인 표현입니다. 자, 이분 보세요. 이분이 이게 수술 전 사진인데 깊이가 다르죠. 팔자주름의 방향도 다릅니다. 이걸 어떻게 하면 똑같이 만들 수는 없지만 차이가 덜 나 보이게 할 것이냐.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할 때 특별히 조심해야 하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거는, 앉아 있으면 이게 차이가 나요. 그런데 누우면 처지죠, 중력에 의해서. 그러면 사실 별로 잘 못 느낍니다. 예를 들어서 보세요. 앉아 있을 때 모습이에요. 누우면 이렇게 됩니다. 펼쳐져 보여요. 앉았을 때하고 누웠을 때하고 주름의 모양이 변하니까 앉아 있을 때 정확히 표시를 하고 수술할 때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내야 되겠다고 하는 걸 의사가 디자인을 해서 그 모양을 이루어내는 게 중요합니다.
그럼 쥬브젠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술하는 거예요?
코 주변에 제일 깊은 부분, 여기는 restore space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쥬브젠을 할 필요가 없죠. 공간이니까. 그러면 필러를 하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필러를 넣으면 restore space는 쉽게 해결되지만 필러를 넣으면 불룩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됩니다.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이라는 건 이미 생겨져 있는 주름만 피는 거기 때문에 주름 깊은 곳 밑에 진피층에 새살이 생기도록 해서 그게 올라오도록 해서 주름이 펴지게 하는 겁니다. 이거는 쥬브젠 자가진피 재생술이 아니면 방법이 없습니다. 안 펴집니다.
오늘 주제가 비대칭 주름인데 공교롭게도 원장님도 한쪽만 쥬브젠을 받으셔서 팔자주름이 한쪽만.
예.
본디 저도 이게 사실은 양쪽이 같지 않아요. 길이도 좀 다르고 깊이도 다르고 방향도 다릅니다. 그러나 이제 한쪽을 하고 나니까 이쪽이 두드러져 보이죠. 그죠? 이제 그런 효과를 얻기 위해 그걸 확인시켜 드리려고 한쪽만 했습니다. 그래서 머지않은 장래에 제가 이 마리오넷 주름 아래쪽도 한쪽만 다시 봐드립니다. 오늘 팔자주름에 이 짝짝이가 생기는 그런 이유나 그런 걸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솔직한 의사 생활 성형외과 전문의 진세훈이었습니다.